안녕하십니까. 스몰토크TV입니다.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골때녀 하차 복귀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제가 골때녀에서 하차한 그리운 선수들로 베스트 5를 뽑아봤습니다. 그래서 그걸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고자 합니다. 예, 골때녀의 그리운 하차 선수로 뽑아본 베스트 5입니다. 둘둘 포메이션으로 구성을 해봤어요. 골키퍼의 장진희입니다. 왼쪽 수비수의 주명이에요. 설명이 필요 없는 골때녀 최고의 수비수죠. 주명 선수가 양발을 잘 써요. 그래서 왼쪽에 뒀고요. 그리고 박승희 선수가 뽑았는데 박승희 선수는 아주 스피드가 좋습니다. 순간 폭발력도 좋고, 그래서 공격에 가담했다가 우리 진영으로 복귀할 때의 속도도 아주 빨라요. 그래서 박승희를 뽑아봤습니다. 그리고 왼쪽 공격수는 양발을 잘 쓰는 이정훈 선수를 뽑았어요. 이정훈 선수 역시 설명이 필요 없는 최고의 공격수라고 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예상을 하셨겠지만 송소희 선수를 뽑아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차 선수 베스트 5를 뽑아봤습니다. 그런데 골때녀는 있지 않습니까? 6명이 하죠. 그래서 1명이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1명을 누굴 뽑았느냐? 최여진 선수를 뽑았습니다. 최여진 선수가 킥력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저는 최여진 선수가 킥력이 최고로 봅니다. 특히 세워져 있는 공은 그 공을 찼을 때 스피드, 스핀, 방향, 이 모든 것이 골때녀의 최고의 선수라고 봅니다. 그래서 최여진, 이러한 스타일의 선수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경기를 운영하다 보면. 그래서 식스맨으로 최여진을 뽑았고요. 그리고 이들을 지도할 감독 역시 하차한 분들 가운데서 뽑았습니다. 누구냐면 최용수 감독입니다. 최용수 감독이 지금 구척장신의 토대를 만들어 놓은 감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저는 골때녀의 그린 하차 선수로 선수단을 한번 구성을 해 봤습니다. 예, 제 의견에 반론이 있으시다면 그 반론이 맞고요. 곧 올스타전을 하게 되는데 언젠가는 이렇게 하차한 선수들을 데리고 이 하차한 선수들 올스타와 현역 올스타 간의 경기도 한번 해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